오늘 또 여러분에게 영국 현지에서 가르치는 그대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배워볼 건 questions, 바로 의문형인데요. 의문형은 영어 회화에서 기본적이면서 필수적이죠. 의문형 문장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셨다면 이 강의를 통해서 배우게 되실 거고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이 이미 의문형을 만드는 구조를 알고 계시더라도 원어민들이 자주 사용하는 의문형 유용한 표현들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영국에서 의문형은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라고 알려주거든요. 첫 번째로 yes or no questions, 그리고 WH questions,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yes or no questions 얘들부터 보겠습니다. Yes or no questions, 얘네들은 두 가지 특징을 가져요. 첫 번째는 where, what, when 이런 의문사를 가지지 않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대답이 yes or no, 네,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한다라는 겁니다. 저희가 yes or no question 여기에서 be verb, 비동사가 왔을 때 어떻게 의문형을 만드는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먼저 예문을 드리면 Is James addicted to video games? 이렇게 저희가 사용할 수 있거든요. 저희가 평서문으로서 본다면 James is addicted to video games 이렇게 사용이 되어지는 거겠죠. Be addicted to, 바로 뭐뭐에 중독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통째로 알아주시면 되는 거죠. 제임스가 비디오 게임에 중독되었다라는 뜻이죠. 여기에서 저희는 의문형으로 만들기 위하여 바로 is, be verb, 비동사를 문장 앞으로 뽑아내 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죠. 여기서 저희가 대답으로 yes he is, no he isn't 이런 식으로 yes or no, 네 아니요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참고로 be verb, 비동사는 is, am, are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예문으로는 Are you allergic to nut? 이렇게 저희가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의미적으로는 너 견과류 알러지 있어? 라고 묻는 거죠. 평서문으로 본다면 You are allergic to nut 이렇게 사용이 되어지겠죠. Be allergic to 통째로 알아주시면 되는 거죠. 뭐뭐에 알러지가 있다라는 거죠. 이 문장에서도 be verb, 비동사만 문장 앞으로 옮겨주시면 완벽하게 의문형이 되는 거죠. 원어민들이 흔히 이렇게 많이 말하거든요. 너 고양이 알러지 있어? 또는 너 복숭아 알러지 있어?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저는 간단하게 Are you allergic to cats? 또는 Are you allergic to peaches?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yes or no question 여기에서 바로 be verb, 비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가 왔을 때 어떻게 의문형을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is, am, are 얘네들을 제외한 모든 동사들이 바로 general verb, 일반 동사인 거죠. 일반 동사로 저희가 의문형을 만들 때는 Do or does, 바로 do, does 얘네들을 문장 앞에 사용해 줘요. 그리고 만약 과거라면 did 사용해 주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물어요. Do you have any siblings? 라고 물어요. Siblings, 형제, 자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의미적으로는 형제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라고 묻는 거죠. 여기에서 저희가 네, 남자 형제 한 명 있어요 라고 말할 때 Yes, I've got one brother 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이렇게 is am are, be verb, 비동사가 아니라 have, 바로 일반 동사가 사용되어졌죠. 이럴 때 저희는 do, does 얘네들을 사용한다는 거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이렇게 물어요. Do you work every day? 매일 일하세요? 라는 질문이죠. 아니요, 주말에는 일하지 않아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No, I don't work on weekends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완벽하게 대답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present perfect, 현재 완료형에서 바로 경험을 묻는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예를 들면 Have you ever been to London? 이렇게 저희가 물어볼 수 있어요. 런던 가보신 적 있으세요? 라고 묻는 거죠. 이럴 때 저희가 대답으로 Yes, I have. No, I haven't. 이런 식으로 네, 가봤어요. 아니요, 가보지 않았어요. 간단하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테니스 쳐보신 적 있으신가요? 라고 경험을 물을 때도 Have you ever played tennis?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Have you ever past participle 이런 식으로 뭐뭐 한 적 있으세요? 라고 간단하게 물어봐 줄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저희가 WH questions, 바로 얘들을 배워볼 겁니다. When, where, who, what, why, how, which까지 바로 이 의문사들을 저희가 배워볼 거예요. WH question, 얘네들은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direct question, 바로 직접 의문문에서 의문사는 문장 가장 앞쪽에 위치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yes or no, 네 아니요로 대답하지 않아요. 이 점을 알아주시면 될 겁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when, 언제 얘들을 먼저 볼게요. 제가 이렇게 물어요. Are you leaving for London? 너 런던으로 떠나? 라고 묻는 거죠. Present continuous, 현재 진행형의 near future, 가까운 미래로서 이렇게 저희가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앞서 저희가 배운 것처럼 바로 be verb, 비동사를 앞으로 뽑아내 준 거죠. 지금 이 의문형은 보시다시피 yes or no questions, 바로 예, 아니요 질문인 거죠. 그런데 저희가 언제 네가 런던으로 떠났는지를 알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는 의문사 when 얘들을 문장 앞에 배치만 시켜주면 된다라는 거죠. 바로 when are you leaving for London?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Leave for, 어디로 떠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너 런던으로 언제 떠나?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당연히 대답은 yes or no, 네 아니요로 대답하지 않겠죠. 바로 시간을 알려주겠죠. Next month, next week.
다음 달, 다음 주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제가 너 언제 운전면허증 땄어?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When did you get your driving license? 이렇게 간단하게 물어봐 줄 수 있는 거죠. 그럼 대답으로 10 years ago 또는 When I was 20, 내가 20살 때 라고 저희가 대답을 할 수 있겠죠. 제가 친구에게 너 언제 레베카 마지막으로 봤어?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When was the last time you saw Rebecca? 이렇게 저희가 말할 수 있는 거죠. When was the last time? 얘네들은 통째로 알아주시면 될 거예요. 뒤에 과거 시제 문장만 붙여주시면 되는 거죠. 의미적으로는 마지막으로 뭐뭐 한 게 언제야 라는 의미인 거죠. 또는 저희가 너 마지막으로 골프 친 게 언젠데? 라고 물을 때도 When was the last time you played golf? 이렇게 간단하게 저희가 사용할 수 있으니까 When was the last time? 얘네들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where, 바로 어디에 라는 장소를 묻는 질문을 배워볼게요. 흔히 저희가 Where is toilet? 이렇게 묻는 거죠. 화장실 어디 있어요? 라고 묻잖아요. 영국에서는 Where is toilet? 이렇게 많이 사용해요. 그런데 Where is the loo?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Where is the bathroom? 또는 여성분들이 Where is the ladies? 라고 굉장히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많이 듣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너 어디에서 태어났어? 라고 장소를 묻고 싶을 때 Where were you born? 이라고 간단하게 물어봐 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대답으로서 yes or no가 아니라 in London 이런 식으로 런던에서 태어났어요 라든지 장소를 말해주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제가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을 알려드릴게요. 친구가 어딜 갔다 왔어요. 그래서 궁금해요. 너 어디 갔다 왔어? 라고 묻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Where have you been? 이라고 완벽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누군가가 어디 갔다 왔을 때 여러분들이 Where have you been? 어디 갔다 왔어 너? 라고 물어봐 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저희가 who, 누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사람이 궁금할 때 저희가 사용하는 거죠. 제가 이렇게 묻고 싶어요. 너 오늘 누구 만나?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Who are you going to meet today? 라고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죠. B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여기서 저희가 평서문으로 본다면 You are going to meet someone, 누군가를 만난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저희가 누군가를 만나는지가 궁금해요. 그래서 의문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be verb, 비동사를 문장 앞으로 옮겨 준 거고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이 궁금하기 때문에 바로 의문사 who 이렇게 사용을 해 준 거죠. 그래서 Who are you going to meet today? 라고 해서 너 오늘 누구 만나? 라고 물을 수 있는 거죠. 흔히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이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제가 어떤 물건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난 뒤에 이거 누구 거야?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Who does this belong to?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Belong to, 뭐뭐에 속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It belongs to me 라고 한다면 그거 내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저희가 what, 무엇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제가 친구에게 너 아침 뭐 먹었어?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What did you have for breakfast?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이렇게 have something for breakfast. 바로 something, 뭘 먹었는지가 궁금하기 때문에 저희는 의문사 what 사용해 준 거죠. 제가 지금 알려드릴 표현은요, 영국에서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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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사용하고 많이 듣게 되는 표현입니다. 바로 What have you been up to? 얘들이거든요. 의미적으로는 요즘 뭐하고 지냈어? 라는 의미입니다. 또는 저희가 What have you been up to today? 라고 많이 쓰거든요. 바로 오늘 하루 뭐하고 지냈어? 라는 의미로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답으로서 I had my haircut and went to shopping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는 거죠. 머리 자르고 쇼핑했었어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what, 얘네들은 바로 특징을 가져요. 어떤 특징이냐면 what 뒤에 바로 이렇게 noun, 명사가 함께 사용되어질 수 있거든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what time is it? 이렇게 사용하시잖아요. 몇 시야, time 이라는 명사가 옆에 붙어진 거죠. 또는 여러분들이 What color do you like? 라고 해서 어떤 색상 좋아하세요? 라고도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what 뒤에 noun, 명사가 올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흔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 많이 하시잖아요. 너 보통 몇 시에 자러 가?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럴 때 저희가 What time do you usually go to bed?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참고로 What time do you usually? 얘네들은 통째로 유용한 표현입니다. 보통 몇 시에 뭐뭐 하세요? 라고 이렇게 습관적인 걸 물을 때 What time usually 굉장히 잘 어울려 놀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의문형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보통 몇 시에 일어나세요? 라고 한다면 What time do you usually wake up? 또는 보통 몇 시에 아침 드세요? What time do you usually have a breakfast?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저희가 why, 왜 라는 의미를 배워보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 성인들에게 영어 회화를 가르쳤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제가 묻는 게 Why are you studying English? 왜 영어 공부하세요? 라고 묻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하실 때 그 목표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얘들은 굉장히 간단해요. 너 왜 울어? 라고 한다면 Why are you crying? 이라고 간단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흔히 저희가 Why don't you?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의미죠. 친구가 너무 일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Why don't you take a break? 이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잠깐 휴식 시간 가지는 게 어때? 라는 의미죠. 또는 저희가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친구에게 James한테 물어보는 게 어때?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Why don't you ask James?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Why don't you? 그리고 뒤에 동사 이렇게 사용이 되어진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겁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how 얘들을 배워볼 건데요. 어떻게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흔히 저희가 사용하는 How do you go to school? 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학교가 바로 학교에 가는 교통수단을 묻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대답으로 by bus, 버스로 가요 또는 on foot, 걸어서 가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참고로 저희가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야 라고 말하고 싶을 때 It's within walking distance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친구가 발이 부러졌어요. 친구가 어떤 눈에 멍이 들었어요. 그럴 때 저희가 How did that happen? 이렇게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어쩌다 그렇게 됐어? 라고 이렇게 쓴다는 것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대한 답으로는 I fell down the stairs 라고 한다면 계단에서 굴렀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How 얘네들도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how 뒤에 adjective, 형용사 또는 adverb, 부사가 함께 사용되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이 흔히 잘 알고 있는 how much is it? 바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얼마예요? 라는 의미인 거죠. 그리고 원어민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how far is it from here? 이라고 해서 여기서 얼마나 멀어요? 라고 물을 때 저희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보이시죠? How far 이렇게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공항까지 얼마나 멀어요? 라고 묻고 싶다면 How far is it from here to the airport? 이런 식으로 from, to 얘들을 사용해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겁니다. 여기에 대한 대답으로 원어민들은 굉장히 간단하게 20 minutes away by car 이런 식으로 말을 할 겁니다. 20분 거리라는 거죠. 차로 20분 거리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또는 저희가 How tall are you? 너 키가 몇이니? 이런 식으로도 how tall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How often do you usually? 얘네들도 알아주시면 되는 거죠. 보통 얼마나 자주 하세요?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제가 술 얼마나 자주 드세요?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How often do you usually drink alcohol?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굉장히 간단하죠. 그러면 대답으로서 twice a week, 일주일에 두 번요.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저희가 which 얘네들을 배워볼 건데요. 얘네들은 특별해요. 바로 limited choice. 바로 어떤 선택권이 이미 여러분에게 보여져요. 그럴 때 저희가 which 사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드리면 제가 여러분 앞에서 두 가지를 뭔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Which one do you want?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걸 원해? 라는 거죠. Limited choice. 바로 선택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다라는 거죠. 한정적인 선택 내에서 뭔가를 선택할 때 저희는 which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두 문장을 보여드릴게요. What color do you like? 또는 Which color do you like? 두 문장의 차이 느껴지시나요?
첫 번째 문장 What color do you like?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일반적인 색상을 물어보는 거예요. 어떤 색상 너 좋아해? 라는 거죠. 그러면 white 이런 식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색상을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두 번째 문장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여러분에게 한정적인 색상을 나열해요. 7개, 6개 이런 식으로 limited choice, 한정적인 거죠. 거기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Which color do you like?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어떤 색상이 좋아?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영국에서 축구가 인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어떤 팀 너 응원해? 라고 할 때도 Which team do you support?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바로 프리미어리그. 프리미어리그에 20개의 팀이 있잖아요. 그 한정적인 곳에서 어떤 팀을 응원하냐라고 할 때 Which team do you support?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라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가 의문사를 봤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요, who, what, which 얘네들은요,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얘네들은 바로 주어 자리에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어 자리 무슨 말이지? 이런 생각이 드시죠? 제가 예문으로서 확실히 이해시켜 드릴게요. Who did you hit yesterday? Who hit you yesterday? 두 문장의 차이 느껴지십니까? 우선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첫 번째 문장을 평서문으로 본다면 You hit someone yesterday 이렇게 사용되어져요. 네가 때렸어요. 누군가를 someone. 얘가 궁금해서 저희는 의문사 who를 붙여줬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의미적으로는 어제 너 누구 때렸어? 라는 의미인 거죠. 자, 그런데 두 번째 문장 같은 경우에는요, 평서문으로 저희가 바꿔준다면 someone hit you yesterday 이런 식이죠. 어제 누군가가 너를 때렸다라는 거죠. 누군가가 궁금한 거예요. 바로 주어 자리가 궁금해요. 그럴 때는 굉장히 간단해요. 주어 자리에 그냥 who만 사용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who hit you yesterday 라고 해서 누가 어제 너를 때렸어 라는 의미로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두 문장을 함께 보면요. 첫 번째 문장 같은 경우에는 너 어제 누구 때렸어 라고 목적어가 궁금한 상황이고요. 두 번째 문장 같은 경우에는 누가 널 때렸어 라는 거죠. 바로 주어가 궁금한 상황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who 주어 자리에 넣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의외로 많은 학생들이 주어 자리에 의문사를 적용시키는 걸 익숙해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what, 얘네들도 주어 자리에 갈 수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제가 탁자 위에 저게 뭐지? 라고 말하고 싶어요. Something is on the table. 근데 something 이게 뭔지 몰라요. 궁금해요. 그럴 때 저희가 What is on the table? 이렇게 what 얘들만 something 자리에, 주어 자리에 넣어만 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굉장히 간단하죠. 그리고 원어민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what happened? 얘들도 똑같은 구조입니다. 의미적으로는 무슨 일이야 라는 의미죠. 이 문장 같은 경우에도 바로 something happened, 어떤 것이 발생했어요. happen, 발생하다잖아요. 바로 주어 자리가 궁금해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what 얘들만 붙여준 거죠. What happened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런 구조로서 원어민들이 많이 사용하는 표현들이요. What makes you laugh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통째로 알아주셔도 될 겁니다. 바로 너 왜 웃어? 라는 의미입니다. 직역을 하자면 뭐가 널 그렇게 웃게 만들었어? 라는 건데 그냥 한마디로 너 왜 웃어? 라고 할 때 What makes you laugh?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으로서 왜 그렇게 생각해? 라고 말하고 싶을 때 What makes you think like that? 이렇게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직역을 하자면 뭐가 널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었어? 라는 거지만 한마디로 왜 그렇게 생각해? 라고 하고 싶을 때 What makes you think like that? 이렇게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which 얘네들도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다라고 했었죠. 예문을 드리면 Which bus goes to the city center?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어떤 버스가 시내로 가나요? 라는 의미죠. 바로 이렇게 주어 자리에 which bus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기본적이면서 필수적인 questions, 의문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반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었죠. 여러분들이 입 밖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운동하러 가실 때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주시면 되는 거죠. What time do you usually go to the gym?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영국에서 가르치는 그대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